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PC방 게임 점유율 순위 탑10입니다. 게이머분들이 PC방에서 어떤 게임을 가장 많이 즐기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 예정인데요. 오늘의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한 자료는 네이버의 월간 PC방 점유율 순위이니 참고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PC방에서 가장 많이 플레이되는 게임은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10위는 점유율 1.56%를 기록한 던전앤파이터입니다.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아케이드 게임 같은 플레이 방식과 개성 넘치는 캐릭터를 비롯해 아이템을 파밍하는 요소부터 콤보를 만들며 조작하는 재미 등 다양한 특징이 있어 오랜 시간 즐기는 유저가 많은 작품인데요. 또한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를 잘 살린 아바타 시스템이나 도트 그래픽의 끝판왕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퀄리티 높은 비주얼과 예전에는 e스포츠로도 진행되었던 긴장감 넘치는 결투장 및 아직도 회자되는 OST를 비롯해 매력적인 레이드 컨텐츠 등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 오픈한 지 거의 19년이나 된 게임이지만 꾸준하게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다만 너무 오래된 작품이라 새로 시작하기에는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는 진입장벽을 비롯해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과금을 필요로 하는 게임 중 하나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도트 그래픽의 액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예전 던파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던전앤파이터도 오랜만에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9위는 점유율 1.97%를 기록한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우주를 배경으로 세계의 종족이 전쟁하는 내용의 작품인데요. 게임에서는 테란, 저그, 프로토스까지 세계의 종족 중 하나를 선택해 건물을 건설하고 병력을 모아 컨트롤과 전략을 통해 상대방에게 승리하는 단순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지만 다양한 빌드와 운영 방식, 컨트롤과 심리전 등 신경 써야 할 요소가 많아 국내에서 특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또한 예전 추억을 가진 올드 유저가 상당히 많은 편이고 e스포츠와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의 시작을 알린 작품, 현재의 게임 스트리머 등이 탄생한 계기가 된 게임이라는 점 등 여러가지 상징성도 많은 작품인데요. 거기에 더해 많은 게이머분들이 추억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고 여전히 유튜버를 비롯해 여러 플랫폼에서 전 프로게이머분들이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어 새롭게 시작하는 유저들도 은근히 있는 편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RTS 장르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예전 스타크래프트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은 스타크래프트 리마스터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8위는 점유율 4.27%를 기록한 오버워치2입니다. 빠르고 화려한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hyper FPS 장르의 게임으로 오버워치의 서비스를 종료하면서 오픈한 후속작인데요. 게임은 각각의 개성과 다른 플레이 스타일을 보여주는 다양한 캐릭터와 제압, 속박, 기절, 강제이동 등의 여러 상태 이상이나 궁극기 같은 전투하면서 신경 써야 하는 많은 시스템들이 있어 몰입감이 높은 것이 특징이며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장점과 더불어 게임성이 1편과 사실 크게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전편을 플레이했던 유저분들이라면 적응하기에 어렵지 않다는 점 등 여러 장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지 PC방에서도 여전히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모든 영웅을 바로 사용할 수 없고 영웅 잠금을 해제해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라 강제적으로 플레이를 요구한다는 단점이 있었지만 PC방에서 플레이할 경우에는 모든 영웅을 바로 사용할 수 있고 경험치 부스터 등 여러 혜택까지 있기 때문에 PC방에서 플레이하는 유저분들도 많은 것 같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속도감 있는 FPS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화려한 플레이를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오버워치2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7위는 점유율 4.34%를 기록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배틀로얄 방식의 FPS 장르 게임으로 매칭을 통해 전투에 참가한 뒤 장비와 아이템을 수집하면서 다른 플레이어들과 싸워 최후의 생존자가 되어야 하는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커다란 맵과 많은 참가자를 비롯해 죽으면 끝이기 때문에 긴장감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과 스쿼드를 통해 다른 유저들이나 친구와 협동해 함께 플레이할 수도 있고 여러 의상 아이템을 이용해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나 차량, 자기장, 보급품 등 전투하면서 여러가지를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전략적인 면도 존재했으며 최후까지 생존했을 때는 달성감까지 맛볼 수 있어 꾸준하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다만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 신규 유저들에게는 높은 진입장벽이 존재한다는 점과 FPS 게임들의 고질적인 문제인 핵쟁이들이 꽤 많다는 단점 등 여러 아쉬운 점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FPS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6위는 점유율 4.41%를 기록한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귀여운 비주얼을 자랑하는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다양한 직업의 캐릭터를 키우는 2D 횡스크롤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2003년에 오픈해 아직까지도 신규 캐릭터나 새로운 스킬 등 꾸준한 업데이트를 진행해주고 있어 많은 매니아층을 유지하고 있으며 자신의 취향에 맞는 직업의 캐릭터를 육성하고 아이템 파밍이나 캐릭터의 외형 꾸미기, 다양한 컨텐츠 플레이 등 게임에서 즐길 거리가 상당히 많아 어린 시절부터 플레이하다 성인이 된 유저가 많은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직업마다 개성이 강하기 때문에 하나의 캐릭터가 아닌 여러 캐릭터를 육성해본다거나 캐릭터의 스펙을 올리면서 보스를 잡는 요소부터 화려한 스킬 연출이나 딜 사이클을 생각하며 컨트롤하는 재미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큐브 확률 조작 사건으로 인해 신뢰도가 떨어져 떠난 유저도 많은 모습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오랜 시간 즐길 수 있는 MMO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메이플 스토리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5위는 점유율 5.12%를 기록한 로스트아크입니다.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quarter view 시점의 액션 MMORPG 장르 게임으로 다양한 직업의 캐릭터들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하는 익숙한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깔끔하면서 퀄리티 높은 그래픽과 특유의 타격감과 조작하는 맛을 느낄 수 있는 화려한 액션을 비롯해 다른 유저들과의 협동이 많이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 등 여러가지 매력이 있어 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에키드나 같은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새로운 레이드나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아바타 및 펫과 탈것 등도 존재하고 캐릭터의 직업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캐릭터를 키워보는 재미를 비롯한 레이드 같은 컨텐츠를 공략하는 과정에서 진입장벽이 조금 있긴 해도 꾸준하게 신규 유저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 모습의 게임이었는데요. 다만 은근히 과금을 많이 하게 되는 게임이라는 점이나 꾸준하게 말이 나오고 있는 직업 간 밸런스 문제 등 나름의 단점도 언급되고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MMORPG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다른 유저들과 함께하는 레이드 같은 컨텐츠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4위는 점유율 5.74%를 기록한 서든어택입니다. 국내 FPS 장르 중 가장 오랜 시간 사랑받는 작품이 아닐까 싶은 게임으로 레드팀과 블루팀으로 나누어 싸우는 익숙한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오픈한 지 19년 가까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엔 낮은 퀄리티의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지만 쉬운 조작성과 단순한 디자인의 맵을 비롯해 일반적인 데스매치 폭파 미션부터 스나이퍼전, 칼전, 생존 모드 등 굉장히 다양한 모드가 존재하고 꾸준하게 여러 스킨의 신규 무기나 캐릭터가 업데이트되는 등 여러가지 매력이 있어 신규 유저는 거의 없는 듯 싶어도 오랜 시간 플레이하고 있는 올드 유저분들이나 사양이 낮은 FPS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다만 백 샷, 브레이킹, 여러 스텝 같은 나름의 컨트롤이 필요하다는 점이나 특정 맵들에 존재하는 3mm 저격 위치 같은 초보들이 파악하기 어려운 지형도 있어 은근히 진입장벽이 높은 게임이라는 점과 사실 남아있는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서든어택 특유의 스타일에 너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다른 FPS 게임으로 갈아타지 않아 고인물이 많은 게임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예전 서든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나 사양이 낮은 FPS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서든어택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3위는 점유율 7.15%를 기록한 발로란트입니다. 능력을 가진 캐릭터로 진행하는 전술 FPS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에 점점 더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FPS 특유의 에임 등의 컨트롤이 중요한 전투 이외에도 궁극기나 상태 이상 등의 여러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다채로운 플레이 상황을 체험할 수 있다는 점과 일반전이나 경쟁전 같은 여러 모드와 액트로 나누어진 에피소드를 비롯해 무기를 꾸밀 수 있는 스킨 시스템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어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FPS 장르 게임들의 고질적인 문제인 핵 사용자들이나 핑 문제 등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어 같은 장르의 다른 게임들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과 꾸준하게 진행 중인 여러 업데이트 및 이벤트를 비롯해 e스포츠로도 많은 화제를 모으며 좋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다만 조금 매력이 부족한 캐릭터성이나 오버워치나 카스와 유사한 점이 많다는 점 등 여러 아쉬운 점들도 언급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FPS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캐릭터의 능력을 사용하는 슈팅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발로란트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2위는 점유율 12.77%를 기록한 FC 온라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스포츠 장르의 축구 게임으로 원래는 피파 온라인 4였지만 EA와 국제축구연맹과의 네이밍 라이센스 계약이 종료되면서 작년에 이름을 바꾸게 된 작품인데요. 게임은 선수카드로 자신의 팀을 만들어 경기를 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과 다양한 조작을 통해 축구에서 볼 수 있는 여러 테크닉을 사용할 수 있으며 감독 모드, 리그 경기 등의 모드를 지원한다는 점이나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의 카드를 강화해 능력치를 올리거나 현재는 볼 수 없는 레전드 선수들과 한 팀에서 뛴 적이 없는 선수들을 모아 꿈의 팀을 만들 수 있다는 게임만의 장점으로 인해 축구를 좋아하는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즐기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선수 카드를 다른 유저들과 거래하는 요소나 팀 스쿼드부터 시작해 전술 등 여러 전략성이 필요한 운영 방식을 비롯한 기본적인 슛만 하더라도 감아차기, 칩슛, 무회전 등 컨트롤을 통해 굉장히 다양한 기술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다만 게임을 익히는데 시간이 꽤 걸리는 편이며 찐팬들이 워낙 많은 만큼 기존 유저분들의 실력이 좋아 진입장벽이 높게 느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스포츠 장르의 PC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FC 온라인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1위는 점유율 41.31%를 기록한 리그 오브 레전드입니다. 현재 전세계에서 가장 대표적인 e스포츠 종목으로 자리잡은 게임으로 다양한 종류의 챔피언들 중 하나를 선택해 top, 정글, mid, bottom, 서포터 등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상대팀 넥서스를 파괴해 승리하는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에서는 포탑, 억제기, 몬스터 같은 다양한 요소와 전투 이외에도 시야관리, 아이템 세팅, 커뮤니케이션 등 신경 써야 할 요소가 많아 몰입감이 높은 것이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으며, 챔피언마다 각각의 개성이 살아있는 스킬과 전략을 비롯해 가장 중요한 컨트롤 요소 및 팀원들과의 팀워크 등 게임을 하며 캐릭터가 강해지는 일반적인 게임들과 달리 플레이어의 실력이 상승하는 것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게 된 게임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또한 꾸준하게 추가되고 있는 여러 스킨 아이템이나 랭크 게임을 통해 티어를 올려나가는 재미, 일반적인 5대5 전투 이외에도 여러 모드도 존재하고 PC방에서는 모든 챔피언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나 매달 다른 스킨도 사용할 수 있는데 더해 친구들과 같이 플레이하기에 좋은 게임이기 때문에 역시나 PC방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었는데요. 다만 승패가 명확하고 팀원들과의 협동이 잘 맞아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나 진입장벽이 높다는 점 등의 단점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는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컨트롤이 중요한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리그 오브 레전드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2월 PC방 점유율 순위 탑10을 살펴보았습니다. 역시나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압도적인 점유율과 다른 장르에 비해 FPS 게임들을 PC방에서 좀 더 많이 플레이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10위에 들지는 못했지만 점유율 0.48%의 아이온이나 디아블로4 등 여러 게임이 더 있었으며, 이러한 게임들은 PC방보다는 보통 집에서 많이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낮은 점유율을 기록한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된 게임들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즐기고 있는 PC게임이나 친구들과 PC방에서 함께 플레이하기에 좋은 게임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에게도 많이 추천해 주시길 바라며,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